안녕하세요. 파티시에 윤미란 선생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그럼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파티시에란 어떤 직업인가요?
우선 파티시에란 든든한 빵과 달콤한 디저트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취업과 진학을 통해 기술을 습득을 하며 공부를 할 수 있고 또 졸업 후에는 호텔, 제과점, 강사, 개인샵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일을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제가 19살 무렵 드라마 내 이름은 김삼순을 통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또 학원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과제빵 자격증을 취득한 후에는 제과제빵과로 진학을 하게 되어 지금까지 파티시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일을 하시면서 보람을 느끼셨던 순간은 언제였나요?
일반인이 아닌 조금은 특별한 시각장애인 분들과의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손의 감각과 코의 후각만으로만 완벽히 빵을 만드시고 뿌듯해하시는 모습에 직업에 대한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파티시에를 꿈꾸는 청소년들이 있는데 그런 청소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나이 제한이 없어 자격증을 쉽게 습득할 수 있으며 또 요즘에는 홈베이킹 키트로도 쉽게 접할 수 있으니 많은 경험을 하시고 적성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케이크를 만들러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예!
예! <laughs>
케이크 상자, 케이크 시트, 생크림, 후르츠와 시럽, 초코 시럽, 두 종류의 케이크 픽, 케이크 띠지, 촛불, 위생장갑, 플라스틱 칼, 플라스틱 수저, 케이크 합판, 네 종류의 데코레이션과 과일이 있습니다.